Sunday morning, half past noon. Sunlight's pouring through my room. If I never ever let you inside of my mind, then would I still be here with you? Sunday morning.
짠! 저희가 오늘은 뽀짝한 좀 씹덕템들을 모아 모아가지고 와봤거든요. 이런 가방부터 액세서리, 이런 티셔츠류까지 다양하게 들고 왔어요.
지금 저희가 입고 있는 것처럼 이런 캐릭터 그려진 막 뽀짝뽀짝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무조건 마음에 드실 테니까 집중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도 들고 왔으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두둔!
짠! 웹하우스 제품인데요. 그래픽이 너무너무 귀엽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구매해봤어요. 그리고 컬러도 라이트 그레이 컬러라 왠지 봄이랑 잘 어울릴 것 같고, 자세히 보면 이 그래픽이 약간 뽀짝하고 초롱초롱한 눈을 가진 여자, 소녀, 아이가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초롱초롱하다.
하트랑 별이 이렇게 배경으로 귀엽게 들어가 있답니다. 또 얘가 핏이 진짜 예쁜데요. 썼을 때 여기가 아방해가지고 뭔가 두상 보완도 돼요. 또 이렇게 귀여운 그래픽에 맞춰서 챙도 이렇게 일자챙으로 냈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일자챙이면 더 약간 장꾸 느낌 드는 거 아시죠? 요거는 정말 추천합니다, 여러분. 다음은 인앤양 하모니 제품인데요. 특이하게 이렇게 초커가 일챙으로 달려있거든요. 그리고 살짝 너드스러운 느낌으로 칠 부 기장으로 되어 있어요. 팔뚝 부분이 좀 널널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맞아. 근데 이게 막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은 아닌 것 같아.
어.
그냥 귀여움.
어. 앞에 이렇게 높은 음 자리표 프린팅이 너무 귀엽고요. 팔 부분 도트 무늬까지 완벽한 옷이에요. 재질은 되게 쫀쫀해요. 초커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풀러서 다닐 수도 있어요. 요게 또 컬러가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는 또 쿠로미 컬러랑 고민을 하다가 요걸 선택을 했거든요. 초커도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락스타 좀 힙한 느낌이에요. 그런 게 있어.
얘는 좀 더 엔젤 느낌이랄까?
얘는 좀 귀여운 뽀짝한 느낌. 그리고 이것도 진짜 귀여워. 같이 온 엽서. 짠! 다음은 이스페이스 시계인데요. 이거는 진짜 예전부터 인스타에서 보고 갖고 싶었었다가 이제 날이 따뜻해지니까 시계가 땡겨가지고 구매해봤어요. 요런 카드도 같이 왔는데 장난스러운 시계가 들어있다고 써져 있어요. 뭔가 멘트가 너무 귀여워. 찼을 땐 요런 느낌이에요. 뭔가 제일 안쪽으로 채웠는데 살짝은 남거든요? 근데 딱 요 정도 남는 게 편한 것 같아가지고 얘는 모양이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실버 컬러라 봄이나 여름에 되게 시원해 보일 것 같고 스트랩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요즘 우리 추구미랑 잘 맞는 시계야.
이것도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요. 이번에 에어팟 포가 새로 생겨가지고 지금 걔가 집이 없어서 방황하고 있거든요?
노숙 중이야?
어, 노숙 중이야, 에어팟. 요거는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골랐는데 제 알몸 에어팟인데요.
너무 귀여운데?
사실 들고 다니다가 떨궈가지고 살짝 기스가 났어요. 빨리 집을 씌워줘야겠어.
진짜 집이네.
짠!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요 집 모양이랑 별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뒤에까지 이렇게 창문이 하나 더 들어가 있네. 진짜 마음에 든다.
짠! 다음은 영마일웨어라는 브랜드에서 몇 가지 제품 가져와 봤는데요. 영마일웨어는 저희가 원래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였는데 요번에 연락이 와가지고 허겁지겁 몇 가지 제품 이렇게 골라봤거든요. 먼저 진짜 마음에 들어서 제가 오자마자 입고 나간 이 티셔츠. 이렇게 전체적으로 펀칭 디테일이 쫙쫙 들어가 있고요. 또 요쪽에 뭔 꽃이긴 꽃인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꽃이잖아. 그냥 꽃 아닌가?
아무튼 원단이 덧대어져 있는 느낌으로 요렇게 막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진짜 진짜 예뻤어요. 팔은 또 몸판이랑 원단감이 달라요. 그냥 너무너무 귀여운 옷이야. 그리고 이게 핏도 예쁘거든요. 딱 달라붙지 않으면서 골반까지 떨어지고 팔 기장도 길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쏙 들었던 옷이에요. 이렇게 모자도 달려있어요. 에헤. 요거는 그레이 컬러도 있는데 둘 다 진짜 진짜 예쁘니까 정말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아 이거 진짜 또 보면 환장하는데 짠!
아이씨.
요렇게 진짜 귀여운 티셔츠를 또 가져와 봤거든요. 이 앞에 프린팅이 너무너무 제 취향이에요.
이게 씹덕미지.
이게 씹덕이지. 봤나 이게?
<laughs> 내 말이.
<laughs> 영마일웨어가 요렇게 귀여운 프린팅을 되게 잘 쓰더라고요.
난 저 토끼가 너무 멍청하고 <laughs> 귀여워.
진짜 어이없는 토끼. 그리고 생각하고 있는 너무 귀여운 캐릭터가 있어요. 내 추구미 그 자체 이것도. 좀 이렇게 매끈한 면 소재고 쫀쫀한 신축성 있는 재질이에요. 요것도 막 딱 달라붙지 않고 살짝의 여유감이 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틈새! 지금 입고 있는 옷도 영마일웨어예요. <laughs> 뚜둔!
두둔.
요거는 살짝 얇고 부들부들한 재질이거든요. 이렇게 좀 할랑할랑 이런 느낌?
아우터 이너로 좋을 것 같아.
맞아. 진짜 이렇게 좀 부들부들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그냥 제가 달아놨어요.
귀여워. 다음은 또 이렇게 귀여운 그래픽이 잔뜩 들어가 있는 후드 집업이에요. 얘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데 좀 레귤러하면서도 넉넉한 느낌이에요.
기모는 따로 안 들어가 있고 되게 적당한 두께감이라 봄에 입기 딱일 것 같아요. 걸쳐주면 이런 느낌? 이렇게 막 천사, 물고기 이런 그래픽들이 들어가 있는데 완전 씹덕사.
물 빠진 듯한 그런 프린팅이야.
오, 맞아. 쨍하지 않아서 좋아. 요 앞쪽에 들어간 눈 땡글땡글한 요 이게 너무 귀여워. 아래쪽은 막 조여주는 편은 아니에요. 주머니도 크게 들어가 있고 모자도 넉넉해가지고 썼을 때 핏도 마음에 들어요. 진짜 강추합니다.
짠! 다음은 요런 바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살짝 잠옷 같은 느낌의 스트라이프 팬츠예요. 근데 실제로 그래서 비침이 좀 많아요. 이거 입을 때는 속바지를 착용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엄청 가벼운 원단이라 여름에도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고 약간 휴양지? 이런 데서 입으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
오, 그치, 완전
주머니도 있고 밑에 자수도 달려있거든요. 공삼삼.
깔끔하게 예쁘다.
이게 이 스트라이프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요거는 컬러도 진짜 다양하니까 이 디자인 마음에 드시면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짠! 다음은 또 저희가 사랑하는 애프터 누드 제품들인데요. 또 여기가 뽀짝한 거 참 잘하거든요. 먼저 이 스트라이프 티셔츠. 굵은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귀여운 느낌을 주고요. 여기다가 일본어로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와자와자 라고 했는데
그게 뭔데? 검색해.
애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뜻이래요. 엄청 튀는 형광 핑크 컬러로 이렇게 쫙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깜찍해. 이렇게 느낌표까지 하트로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여기 재질감이 엄청 신축성 있고 되게 후들후들 이런 편이라서 입었을 때 좀 말라 보이는 핏이에요. 난 이런 것도 좋아하잖아. 얘는 기장도 골반까지 와가지고 데일리하게 입기 좋을 듯? 응, 막 붙지도 않아서 좋아. 다음은 또 요즘 트렌드인 해골을 빼놓을 수 없죠. 귀여운 형광 핑크 컬러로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요. 또 포인트가 해골에 땡땡이가 이렇게 쫙 들어가 있다는 거?
개 귀엽다.
너무 귀엽죠? 별빙까지 달고 있어가지고 더 깜찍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해진 것 같이 이렇게 가장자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들어요. 그냥 딱 적당하게 골반까지 떨어지는 기장이고요. 얘는 방금 보여드렸던 반팔티에 비해서 탄탄하고 신축성도 있어가지고 얘는 얘대로 또 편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응, 얘는 막 후들후들한 그런 재질은 아닌 듯.
응. 짠! 다음으로 이 롱슬리브는 너무 귀여워서 작년부터 하트 눌러놓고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친구가 생일 선물로 뭐 갖고 싶냐고 물어봐가지고 이걸로 골라봤어요. 같이 온 것들이 좀 많은데 타포린백 한번 뜯어볼게요.
음, 개 귀여워.
오! 괜찮은데?
뒤에 봐.
헉! 뭐야? 와, 너무 귀여워. 뭐지? 나 이거 그냥 가방으로 들고 다니고 싶어. 좀 불편할까?
아니?
와, 이쪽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그냥 음, 그냥 타포린 백이구나 했는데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다음은 또 색감 진짜 예쁜 포스터 같이 왔어요.
진짜 귀엽다.
이거 빨리 여기 붙여놔야 될 것 같아. 어디 붙여놓을까?
응.
여기? 요런 포토카드도 같이 왔는데 저는 이렇게 케이스에 넣어놨어요. 어쨌든 요 롱슬리브는 프린팅이 진짜 귀여운데요. 뭔가 이렇게 다섯 명의 미소녀가 내 옷에 그려져 있다.
세일러문 같이 생긴.
기분이 너무 좋아. 그리고 이렇게 소매에는 스트라이프가 귀여운 컬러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레이 색상이라 후줄근해 보이면서도 귀여운 그런 옷이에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라 되게 널널해요.
딱 적당하다.
음, 뭔가 편하게 입을 만한 롱슬리브 찾고 있다면 원더비지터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번 신상들도 진짜 예쁘더라.
내 말이 그것도 사고 싶어. 짠! 이것도 원더비지터 제품인데요. 이 깜찍한 롱슬리브랑 같이 입으려고 구매를 해봤어요. 요렇게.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너무 다 회색이야.
어.
검정으로 할 걸 그랬어.
요게 컬러가 어두운 컬러도 있는데 그걸로 했으면 더 잘 입었을 것 같기도 해요. 약간 치마 레깅스 같은 느낌인데 요 위에 치마가 생각보다 좀 길게 빠져 있어요. 그래서 무릎 아래까지 치마가 오는 기장이에요.
근데 신축성이 엄청 좋아서 편해.
맞아. 요런 거는 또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얘는 주머니는 따로 없고 스트라이프 패턴이 쫙쫙 들어가 있어서 되게 귀여운 무드를 줘요. 또 바지는 살짝 이렇게 아래로 갈수록 퍼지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다리에 막 쫙 달라붙지 않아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입어주기 좋은 것 같아요. 꾸안꾸로 나가고 싶을 때 잘 입을 것 같은 옷이에요.
다음은 무음 백팩인데요. 저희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요 무음 백팩을 정말 너무너무 잘 들고 엄청 뽕을 뽑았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가방을 또 가져와 봤어요. 일단 이 스트라이프 패턴이 너무 좀 씹덕 같은 느낌으로다가 귀여웠고 또 옆에는 포켓이 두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밴딩 있는 포켓 하나, 그리고 그냥 리본으로 조일 수 있는 포켓 하나. 그리고 이 리본이 진짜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앞에도 지퍼로 여닫을 수 있는 포켓이 하나 있고요. 안쪽에는 짠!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조그만데도 안쪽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
뭐 아이패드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공간이랑 메쉬망까지. 여기는 십삼 인치까지 들어간다고 해요. 요거는 아래쪽이랑 어깨에도 살짝 보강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이 가방의 특이한 점, 이게 투웨이로 사용이 가능해요. 그냥 요렇게 백팩으로도 멜 수 있고 어깨 쪽에 지퍼를 잠그고 이 스트랩을 반대편 고리에 걸어주면
어, 그거다, 그거다.
어, 이거다. 슬링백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
오, 예쁜데?
대박이죠?
어, 이렇게도 가끔 다닐 것 같아.
응, 룩에 맞춰서 원하는 대로 들 수 있으니까 활용도가 대박이라는 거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다음은 저희가 매 시즌 보여드리고 있는 베네시에서 몇 가지 제품 가져와 봤는데요. 베네시가 이런 핀턱갈 아이템들을 진짜 잘해요. 역시나 이번 시즌도 정말 예쁘다는 거. 먼저 이 트랙 후디. 이렇게 레이스가 쫙쫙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너무 러블리하고 귀여웠어요. 그리고 진짜 포인트는 뒤. 대박이죠. 이 숫자가 흰색 자수로 들어가 있는 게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리고 살짝 반딱반딱해.
맞아, 맞아. 너무 마음에 들었어. 입어보면은 재질은 이렇게 살짝 후들후들한 재질인 것 같아요. 적당한 두께감이라 이것도 봄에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이건 프리 사이즈인데 시보리도 되게 적당하게 조여져 있어서 이렇게 귀여운 핏이에요. 모자도 완전 넉넉해. 반팔이나 sleeveless 위에 툭 걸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봄, 여름 입기 좋은 진짜 귀여운 sleeveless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렇게 펀칭 소재에 잔꽃 무늬가 쫑쫑쫑쫑 들어가 있어서 진짜 러블리한 옷이에요. 그리고 좋았던 포인트가 레이스 스카프가 달려있는데요. 어깨끈이랑 연결돼 있어요. 이런 스카프들이 하고 나가면은 막 돌아가고 난리가 나거든요.
근데 일체형이라 좋다.
음, 그냥 이렇게 목에 한번 쭉 감아주면 집 갈 때까지 빠질 일이 없다는 거. 입었을 때 부유방 커버가 되게 잘 된 옷이에요. 이렇게 신축성 있는 소재고 이거 입고 뭐 가디건이나 자켓 걸치면 진짜 예쁠 듯? 다음은 엄청 귀여운 scrunchie를 가져왔는데요. 레이스 가득가득한 이런 scrunchie에 끈이 달려있어요. 진주? 메탈 포인트가 쫑쫑쫑쫑 박혀있거든요. 그래서 또 힙한 느낌도 난다는 거. 엄청 길게 달려있어가지고 이건 되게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막 대충 묶어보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머리랑 같이 엮어서 묶어도 너무 귀여워요. 아니면 포니테일로 쫙 묶어가지고 뒤에 흘러내리게 해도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는 봄, 여름에 완전 러블리하게 잘 쓸 것 같아서 진짜 추천드립니다.
가격대도 만 원대라 괜찮아.
맞아. 그리고 베네시에서 구독자 이벤트도 가져왔거든요. 귀여운 scrunchie로 열 분께 보내드릴 수 있게 됐어요. 구독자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짠! 다음은 완전 깜찍하고 상큼한 컬러의 windbreaker인데요. 레피어 제품이에요. 핑크 컬러랑 브라운의 조합이 뭔가 봄에 입기 딱이야. 가슴 쪽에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데 꽃 모양이라 또 너무너무 귀여워요. 뒤쪽에도 이렇게 로고 포인트가 귀여운 글씨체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 안쪽이 다 꽃이다? 이거 엄청 귀여워.
뭔가 되게 귀여운 거 잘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데 좀 아방하고 넉넉한 핏이에요. 이렇게 목 부분이랑 밑단 쪽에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조여주면 또 아방하게 연출이 되고요. 지퍼 안쪽 색깔까지 핑크색으로 맞춰가지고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맞아. 그게 진짜 귀여워.
음. 이번 봄에 이런 체크 패턴의 바람막이 하나 갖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잘 고른 것 같아요.
짠! 다음은 또 힙한 거 잘하는 힐다에서 두 가지 제품 가져와 봤는데요. 먼저 요 스트라이프 sleeveless. 요 앞에 십자가 장식이 너무 힙해가지고 마음에 들었어요.
반짝거려.
맞아. 그리고 레이스가 쫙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신축성이 되게 좋고 부드러운 원단이에요. 몸에 딱 달라붙는 핏이라 레이어드 이너로 활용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부유방 커버도 꽤 잘 되는 것 같아요. 이 카키랑 블랙의 조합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거 진짜 막 몸매 엄청 좋은 그런 언니들은 이거 셋업으로 입던데 저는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다음은 나왔을 때부터 또 탐내던 카라티인데요. 소매랑 밑단, 카라, 여기는 좀 셔츠 같은 이런 재질이고 몸판은 이런 레이스로 쫙 들어가 있는 되게 예쁜 옷이에요. 아일렛 디테일이 이렇게 쫙쫙 들어가 있고 리본으로 묶을 수 있거든요. 요게 딱 포인트가 돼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 이 안에는 뻥뻥 뚫려가지고 그냥 뭐 요런 sleeveless랑 레이어드하면 예쁘더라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힐다 메탈 포인트도 있어요. 근데 이게 어깨 뿔이 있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 어깨 라인은 살짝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치만 뭐 옷 자체가 예쁘니까 되게 힙하게 잘 입을 것 같은 옷이에요. 짠! 행주 아니고요. 제가 어제 입고 나왔다 와서 꼬질꼬질해진 스타킹이에요. 요거는 제 친구가 자기 시키면서 몇 개 더 시켜서 선물로 준 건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발에 끼운 거 왜 이렇게 웃겨.
장미 패턴이 쫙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포인트로 입어주기 좋은 스타킹이에요. 아 근데 이거 재질이 되게 신기해요. 이게 무슨 재질일까? 이렇게 엄청 신축성 있고 근데 살짝 잘 걸리는 재질인 것 같긴 해서 이렇게 조금 조금 올이 나가긴 해요. 근데 막 올이 좌르르 풀리는 그런 재질은 아니야. 근데 약간 컬러가 새하얗단 말이죠? 부담스럽긴 해요. 부츠나 레그 워머 여기까지 올라오게 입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음.
아무튼 너무너무 포인트 주기 좋은 스타킹이라 이것도 진짜 추천드립니다.